장거리 달리기가 오히려 대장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가 나왔다고 합니다. 과연 사실일까요? 2025년 미국의 어느 암센터 연구팀이 발표한 예비 연구입니다. 연구 대상은 35세에서 50세 사이 건강한 성인 100명, 조건은 꽤 까다로웠습니다. 마라톤 풀코스 5회 이상 혹은 울트라 마라톤 2회 이상을 완주한 말 그대로 장거리 달리기 마니아들이었죠. 이들을 대상으로 대장 내시경을 진행했는데요. 놀랍게도 참가자의 절반에서 전암성 용종이 발견됐고 무려 15%에서는 진행성 선종, 즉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큰 병변이 확인되었습니다. 참고로 동년배 일반인의 발견율은 1, 2% 수준으로 일반인보다 10배는 높은 수준, 심지어 대장암 고위험군인 알래스카 원주민보다 더 높은 수치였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연구팀은 몇 가지 가설을 내놨습니다. 첫째, 달리기 중 다리에 혈류가 집중되면서 장은 상대적으로 혈액 공급이 줄고 이로 인한 허혈과 염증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로 인해 달리는 도중 화장실을 가고 싶어하고 설사가 나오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runner's trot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둘째, 대회 중 자주 섭취하는 초가공 에너지바, 에너지 젤, 음료 등이 대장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실제로 풀코스를 달리는 동안 기본 5개에서 많게는 10개까지 섭취하게 되며 장거리 달리기를 연습하면서도 평소에도 꽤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연구에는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. 일단 참가자가 100명뿐이라 표본이 작습니다. 그리고 일반인을 포함한 대조군이 없어 직접 비교가 어렵고요. 식습관, 훈련 강도, 생활습관 등 다양한 혼란 변수를 통제하지 못했습니다. 무엇보다 이건 관찰 연구이기에 아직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. 게다가 아직 동료 평가를 거치지 않은 예비 발표 상태라 결과가 수정되거나 뒤집힐 수도 있겠죠. 즉 아직 연구 결과가 확정되지 않았으니 벌써부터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. 정리하면 이번 연구는 극한의 고강도 장거리 달리기가 대장암 위험을 높일 수 있음을 시사하지만 확정적인 증거는 아닙니다. 그리고 이러한 연구는 해당되는 사람보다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 싶네요. 참고로 기존 대규모 연구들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과 적당한 달리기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훨씬 더 명확하게 입증되어 있습니다. 저희 3분 운동과학은 2019년부터 달리기를 하라는 영상을 꾸준히 올려왔습니다. 이제는 굳이 저희가 그런 말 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아직은 달리기를 하는 분들보다 하지 않는 분들이 훨씬 더 많겠죠. 달리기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러너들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저도 과거에 그랬으니까요. 그래도 일단 아주 느리게라도 달려보십시오. 꾸준히 한 달만 해보시면 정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입니다. 3분 운동과학이었습니다.